예, 강화도 마니산 거의 다 왔습니다. 꼭대기예요. 화도평야 쭉 있고 저기가 북한. 이게 민족의 단군의 어리 있는 참성단. 참성단 올라가서 아침 운동 시작하려고요. 다 올라왔습니다. 이제 해가 방금 떴고요. 저기 마니산 정상 헬기장 있는 거고. 예, 참성단 드디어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. 짜잔! 그 옛날 옛적에 호랑이 담배 필 적에 단군 할아버지가 여기서 제사를 지냈다죠? 아, 참성단이고, 저게 장봉도, 신도, 시도, 모도, 신시, 모도, 그 영종도랑 여기 신도랑 연결하는 교량 지금 거의 다 완공됐고, 이 신도랑 강화도 저쪽이랑 연결하는 공사 이제 뭐 몇 년 이내 <laughs> 착수할 거고. 아이고, 이제 첫 화면 보이네. <laughs> 잘 올라왔고요. 예, 여기서 기도드리고, 예, 그렇게 기도 별거 없고 그냥 제가 건강하게 잘 살게 해달라고, 예, 기도 좀 드리고 아침 운동 마치겠습니다. 빠빠이.